돼요.
유튜브에 노래를 틀어?
어,
노래 틀면 뭐 있어?
어,
유튜브에 올리면은 사람들이 보는 거 알아?
어, 응.
그 한번 해볼까? 어, 그래. 근데 유튜브 올리려면 뭔가를 재밌게 해야 돼. 너가 노래를 부르든가 뭐 해야지.
오늘 주인공은 나나, 나야 나. 오늘 주인공은 나나, 나나. 오늘 주인공은 나나, 나나.
제목이 뭐예요?
됐다.
나야 나?
어, 사랑했다. 우리가 만나. 사랑했다. 우리가 만나. 아이가 있다. 아이가 만나. 우리가 있다. 아이가 있다.
이야, 이 노래 어떻게 알았어?
사랑했다. 우리가 만나.
이 노래 어떻게 알았어?
아이가 있다. 서연이 아빠 차에도 들었다.
와우. 아, 그랬어? 잘한다. 멋져. 바이바이 해줘.
바이바이.
바이바이.